자, 8번은 우리가 별표 좀 쳐놓자. 자, 엄밀하게 신경 쓰지 않더라도 8번 답은 맞출 순 있어. 근데 우리 이런 배경 지식이 있어. 2의 x승이 t면 t가 양수야. 근데 너무 얘들아 대놓고 했던 것만 내기가 출제자 입장에서 좀 그런 거야. 살짝 변형을 했어. 보니까 너희가 얘들아 아마도 너희는 요 녀석이 얘가 얘들아 이제 t로 치환을 해서 아마도 풀었을 거야. 너무 치환하고 싶게 생겼잖아 저거는. 근데 절대값 x는 말하지 않아도 0 이상이야. 그럼 얘가 0 이상이야. 2의 0승은 몇이야? 1이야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t값의 범위는 몇 이상이 되는 거야? 1 이상이 되는 거야. 안 써도 얘들아 답은 맞출 수 있겠지만 사실상 이런 범위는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중요할 수가 있어. 자, 지금부터 말하는 건 참고적인 사항인데 나는 너희가 어떤 실력도 사실 키웠으면 좋겠냐 하면 예를 들어서 2의 절대값 x승이라는 그래프는 원래 이걸 그릴 수 있는데 x에 뭐가 씌워져 있는 거야? 절대값이 씌워져 있어. 자, 고3 정도 됐으면 물론 이 문제는 관련은 없겠지만 x의 절대값 씌웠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알아야지 돼. 너희가 y는 fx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때 이 그래프도 그릴 수 있어야 된다고. 너희가 너무 이런 그래프만 그릴 줄 알아. 통째로 씌운 것만. 그래서 여유가 있는 친구들은 이 그래프 그리는 걸 잘 모르면 알았으면 좋겠어. 자, 어떻게 그리니? x가 0 이상인 부분만 그린 후 다시 fx 그래프를 그릴 거야. fx 그래프가 2의 x승 그래프니까 이렇게 그릴 거야. 근데 이 그림 중에서 x가 0 이상인 부분만 그린 후에 이만큼만 그린 후에 y축에 대해서 대칭시켜주면 됩니다. 자, 지금 내가 말한 건 알아들을 수도 있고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. 당장 급한 건 아니지만 수능 전에 한 번은 하자. 알겠니? 그러니까 뭐 좀 한마디만 더 잔소리하면 이 그래프를 못 그려가지고 얘들아 틀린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으니까. 왜냐면 너무 이런 것만 나오니까. 알겠니? 자, 이렇게 너희가 해보더라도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 최소값이 1이잖아. 그러니까 이 녀석의 치역이 몇 이상이 되는 거야? 1 이상이 되는 거야.
자, 조금 얘기가 문제 난이도에 비해서는 좀 길어졌는데 내가 어떤 걸 강조하는지를 알아줬으면 좋겠어. 아, 얘가 t면 t가 1 이상이구나. 뭐 빼먹을 수도 있지만 양변에 t 곱하면 t제곱에 마이너스 20t 더하기 64가 0 이하가 돼줘야지 돼. 양변에 얘들아 이제 그 2의 절대값 x승 곱해서 뭐 내가 이렇게 이제 했다라고 보시면 돼. 그럼 16 곱하기 4가 64잖아. 그럼 너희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주게 되면 t가 4부터 얘들아 몇 사이로 나와? 16 사이가 나와. 그러니까 1 이상 범위로 나왔으니까 빼먹어도 이 문제는 운 좋게 맞았다 이 소리지. 그럼 4가 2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너희가 써줄 수가 있지. 2의 4승이니까. 그럼 정수니까 절대값 x가 2, 3, 4잖아. 그럼 풀마 2, 풀마 3, 풀마 4. 맞아 얘들아. 신경 안 써도 맞았겠지만 범위는 조심하자. 8번 요렇게 내가 좀 풀어봤고, 그 다음에 9번을 좀 봐보시게 되면 9번이